아, 얘들 안녕. 내 오늘은 찰리 채플린 이야기 들고 왔다잉. 잘 들어봐. 찰리 채플린이 한창 무성 영화 시절을 휩쓸던 그때 어느 날 시골 마을을 여행하다가 우연히 간판 하나를 본 기라. 찰리 채플린 흉내내기 대회 개최. 이걸 보고 채플린이 혼자 중얼거리스. 와, 이건 뭐고? 내를 흉내내는 대회라고? 그럼 내도 한번 나가볼까? 그래가 대회 날이 됐는데 사람들은 바글바글 하이 참가자들은 전부 다 코수염 붙이고 지팡이 들고 채플린 특유의 걷는 동작까지 따라하면서 아주 야무지게 흉내를 내고 있었던 기라. 드디어 채플린 본인이 무대에 올라가가 영화에서 하던 것처럼 표정도 몸짓도 걸음걸이도 그대로 똑같이 완벽하게 했어. 근데 결과를 발표하는데 이게 뭔 일이고, 찰리 채플린 본인이 삼 등인기라. 그 찌까는 시골 마을에 채플린보다 채플린 같은 사람이나 둘이나 더이나 더 있었다는 거 아이가. 와, 진짜 믿기지 않잖아. 근데 채플린도 그 두 사람 연기를 보고 고개를 끄덕이고 와, 잘하네 했다대. 사람이란 누군가를 좋아하고 자꾸 따라하다 보면 진짜로 닮아가게 되는 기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진짜 사랑하고 주님을 닮고 싶어 한다면 방법은 분명히 있지 않겠나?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곰씹어보고 기도로 주님이랑 대화도 나누고 바쁘다고 미루지 말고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가 주님 앞에서 가만히 서보는 거. 그 시간이 쌓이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게 예수님의 마음과 말투와 삶이 우리 안에 스며들게 되는 기다. 주님을 닮고 싶어 한다. 그 간절한 열망. 그게 그리스도인의 가장 아름다운 목표 아니겠나? 오늘은 여기까지다. 알겠지? 오늘도 평안 하루 보내자. 안녕! 나는 또 가야지.